Got the feeling in your bones, make you feel right at home. Honey does it, does it well. Keep me dancing till I'm dead. 'Cause I could run a mile like this.
마초! 자, 지난번 마초맨이 이 멋있는 어항을 만들었죠. 제 작업대 위에 올려놨다가 어, 지금 요 리프트 위에다 올려놨지만 요것도 제가 파이프 머신을 물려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녀석을 올려둘 만한 그런 멋있는 장식장이라 그래야 될까요? 어, 그런 거 진짜 한번 빈티지하게 뭔가 난파선에서 떨어져 나온 박스 위에 올려둔 가스통 어항 느낌으로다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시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멋있는 장식장 만들러 알았어!
조심스럽게 원위치 할래요. 물 쏟아지면 안 돼요.
<laughs> 아, 이쁘다. 자, 재보자. 자, 일단 어항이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가로 세로 높이를 정확하게 세팅을 해가지고 도면으로 그려줍니다. 됐다. 아, 뭐 도면이라 하기 사실 부끄러워요. 이, 이거거든요. <laughs> 네, 그냥 뭐 합판 몇 개를 어떻게 자를 건지 적어놓은 거고요. 합판 옮겨가지고 어, 톱다이에 열심히 밀어주면 됩니다. 오늘 사용할 합판은 미송합판 십이 티짜리고요. 돈이 없어가지고 뭐 두껍고 비싼 건 못 썼어요. 그래도 저는 다 계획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멋있는 디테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사십육, 오십, 오십, 사십육, 사십육, 오십, 오십.
자, 그 다음 이제 전면부에 들어갈 합판에 구멍을 큼직하게 뚫어줄 겁니다. 왜냐? 문짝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근데 이것 봐라. 어? 어머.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어이구? <laughs> 아이고, 참 아주 멋있는 척 한다고 난리를 피네요. 어, 뭐 사실 제가 딱히 뭐 뿌릴라 그런 거, 네, 맞습니다. <laughs> 이게 슬로우를 걸면 말이죠, 약간씩 뭔가 좀 그 멋있더라고요. 어, 근데 이것도 사실 뭐 영상 찍는 사람이 잘 찍어줘야 멋있는데, 아, 제가 그냥 서툴게 하다 보니까 이건 뭐 그냥 허세 부리는 바보 같습니다. <laughs> 자, 재료들을 싹 재단해 줬으니까 이제 뭐 삐비비비 조립하는 거 재밌는 거 한번 해보자고요. Let's go! 자, 여기 칸막이를 집어넣을 거니까 어, 칠백육십 나누기 이는 몇입니까? 삼백오십 더하기 삼십. 오. 칠백육십 나누기 이, 삼백오십 두 개 곱하기 하면 칠백. 그러니까 삼백오십 더하기 삼십이니까 아, 삼백팔십. 맞죠? 응. 삼백팔십인데 아무래도 아래 칸이 조금 더 크면 좋으니까 삼백팔십에서 조금 더 올려가지고 한 삼백팔십이 아니라 사백오십으로 가겠습니다. 아, 아니다. 사백삼십이 낫겠다. 그러면은 사백삼십에다가 마킹. 사백삼십 마킹. 두 장이니까 밑에 선을 맞춰주고 딱 결합시켜 놓고 한 방에 왕큐에 가자고. 왕큐에. 오케이? 그러면은 타카로 이제 고정해 보자고요.
자, 이거 보이죠? 아, 라인 다 그려놓고 여기 라인을 밑으로 가고 이 라인은 위로 가게 만들어놨네요. 이런 바보가 따로 있을까? 아이고 참말로. 응? 이백, 사백, 육백, 팔백.
백, 사백, 육백, 팔백.
오케이. 자, 타카는 그냥 간단하게 고정만 시키는 거고요. 이제 피스로 튼튼하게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때 이제 이중 드릴을 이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길을 만들어 준 다음 그 자리로 바로 피스를 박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야 합판이 쪼개지지 않게 아주 튼튼하게 고정을 할 수 있겠죠. 네, 빠진 곳 없이 모든 곳을 튼튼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자, 피스 다 박았으니까 튼튼할 겁니다. 네, 이렇게 제가 올라가도, 제가 지금 몸무게가 구십 킬로그램거든요. 제가 올라가도 이 정도인데 뭐 이 어항 해봤자 뭐 얼마나 무겁겠어요. 무겁긴 무거운데 무게는 충분히 버틴다. 후! 자, 이제 샌딩 해볼까요?
뭐 샌딩은 별거 없습니다. 오비탈 샌딩기를 돌릴 때 먼지가 상당히 많이 나기 때문에 모자랑 마스크를 필히 써주고 그냥 무식하게 밀어주면 됩니다. 깔끔하죠? 실제로 이 터치가 여러분께 느껴질진 모르겠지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마치 제 피부처럼.
자, 이제 도색을 해볼 겁니다. 일단은 한번 도장을 올리고 나 한번 갈아내서 약간 빈티지한 그런 맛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해볼 거는 walnut이에요. Walnut. 이게 가장 약간 난파선에서 떨어진 그런 보물상자 같은 느낌인 것 같아서 골라왔습니다. 칠해볼게요. 응.
오!
이런 것도 이제 자연스러운 멋이 되는 기라.
어! 느낌이 나온다. 벌써부터 난파선에서 떨어진 보물상자 느낌이 나온다.
아주 좋아요. 우!
나무입니다. 기가 막혀요.
저는 옛날에 이렇게 붓으로만 칠했는데 카펜터 그룹 목수분들이 이렇게 헝겊으로 닦는 방법을 한번 알려주셨거든요. 근데 이게 해보니까 굉장히 빈티지하게 도장에 올라갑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진짜 좋아요.
아, 자, 생각보다 너무 빈티지하게 나와가지고 그냥 약간씩만 사포로 그냥 약간씩 멋부리듯이 약간씩 갈아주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건 기계로 하면 안 되고 장인의 숨결을 불어넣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손사포로 슥슥 한번 멋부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지금 모습은 before고요. 이제 굉장히 거친 사포로 나무결을 따라서 마구마구 밀어줄 겁니다. 막 나무 결이 막 일어날 정도로 밀어주다 보면 약간의 어떤 변화가 생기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시죠. <clears throat> 음... <laughs> 별로 안 느껴지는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뭐 그렇게 사실 큰 차이는 안 느껴지지만 약간의 그런 빈티지한 스푼이 추가된 느낌 아시겠나요? 전혀 모르겠는데 이 새끼.
후! 자, 어떻게 좀 부서진 난파선 느낌이 좀 납니까? 네. <laughs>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나면 아쉽잖아요, 솔직히. 뭐 이게 뭐야. 여기 이제 마초맨의 색깔을 입혀야겠죠. 이 철과 나무의 조합은 또 못 참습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 키포인트, Let's go! 후!
아, 마초맨 하면 철이죠, 철. 아, 저는 맨날 철을 드는데 왜 철이 안 드는지 모르겠어요.
야, 이 미친놈아.
<clears throat> 입 다물고 재단이나 하겠습니다.
하, 이게 나무를 자르다가 철을 자르면 어, 참 많은 생각이 듭니다. 인내의 시간이랄까. 음.
자, 잘 잘려진 앵글을 네모나게 세팅해서 가접을 한 뒤에 저렇게 풀용접으로 튼튼하게 용접을 해주면 되고요. 똑같은 거 두 개 만들어서 세팅을 하고, 아, 이제 바로 아까 만들었던 장 위에다가 올려가지고 고무망치로 통통통통 두들겨서 씌워주면 됩니다. 근데 저 고무망치로 때리는 기분이 아우, 아주 쫄깃합니다. 그 다음 이제 코너에 이렇게 위아래로 연결해 줄 수 있는 앵글을 또 용접해 주면은 한층 더 멋있어지겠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평철을 이용해서 보강대를 만들어 줄 건데, 이렇게 갖다 대가지고 기존 프레임과 교체되는 부분에 점을 찍어주고 라인을 그려서 그라인더로 깔끔하게 따줍니다. 그럼 이제 모서리가 뾰족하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요걸 이제 그대로 갖다 대가지고 용접해 주면 되겠죠. X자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우, 느낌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킹의 약간 곡식 창고 같은 그런 느낌. 음. 자, 그럼 나머지 두 명 장착하러 알았어. 자, 여기서 보강대까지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뭐 해야 되냐? 문짝 깔끔하게 또 빠르게 바이킹스럽게 멋있는 문짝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드네요. 조금만 기다려, 구피. 알았지? 응? 자, 그럼 문짝 만들러 알았어.
Yo, this is about to really hurt some people's feelings, so if you a little sensitive, you might as well turn this joint off right now. Okay? How you afraid to drop a dime when you already dropped a dime? Got a wife at home, but you steady on my line. Talking about shorty, you
여기다 이제 어제 그 잘라뒀던 요 녀석을 그대로 활용해가지고 안에다 끼워 넣어서 문짝 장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so I never gave the cookie up.
Let's go.
And that's why I got your wife on the line, man. And I hope she gets every single diamond ring. Niggas kill me. They put their fist up. Got you all thinking that they men other people. All on the stage like they motivational speakers, when really they just A one creepers. You pushing forty with an eighteen-year-old shorty. Oh, you think you lit cause you ride around with all the hot sisters and fly mamacitas? Well, I ain't on your payroll, so let me shoot the shit. They ain't laughing with you, they all laughing at you. Cause you're that old and afraid of commitment. Everybody in the world know that ain't no G shit. Don't get mad at me, your life is kinda sad, B. Now this next jab is for my saints and ain'ts. My Holy Ghost filled fire baptized believers. Stop looking down at me, I'm not an evil.
자, 빈티지 문짝 장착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I went to college to get more knowledge. I upped my pedigree by fixing my credit, B. I went across the stage and got my degree. I'm in the middle of my prime with a full-time job. I stay.
<laughs> 빈티지 끝판왕입니다. 근데 약간 뭔가 좀 허전한 것 같죠? 그래서 제가 요 턴버클이라는 걸 준비했습니다. 여기다 그냥 별 이유는 없어요. 그냥 멋입니다. 멋. 멋으로 이렇게 딱 하나 달아주면은 또 깔끔해지겠죠. 턴버클 깔끔하게 또 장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 하나 다니까 또 감성이 달라지죠, 여러분들. 제가 말이죠, 그 인테리어적으로 조금은 어, 유튜브 초창기보다는 실력이 약간 오른 것 같아요. 그죠? 자석 붙이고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뭐 별다른 칠은 없어요. 왜냐면 이거 자체가 감성이에요. 그냥 녹이 쓸면 녹이 쓰는 대로 용접 자국, 용접 똥 튀긴 거, 스패터 튀긴 거 아무것도 안 가려냈습니다. 그런 대로 쓰는 맛이 바로 오늘 마초맨 작품의 슬로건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laughs> 핑계거리 같은데 약간. Let's go! 자석을 붙여봅시다. 자석을 붙여봅시다. 아이고, 끝났다. 아유, 얘들아 미안하다. 잠깐만 조금 지진이 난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야. 잠깐만 버티면 돼, 알았지? 자, 이사 가자.
어, 한 번만 더 갈게. 미안해. 음, 음, 아, 우, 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높이 맞추고. 오케이.
가보자, 얘들아, 가보자. 댓글에 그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거 저 작업대에서 하면 어떻게 옮길라 그래? 마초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 원위치! 안녕히 계세요. 요만한 구피 키우는데 수납 공간은 왜 이렇게 큰 거지? <laughs> 아, 뭐 늘 게 없으면 이런 거라도 넣어야 되지 않겠어요? 응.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아이고. <laughs> 자, 그러면 또 여기에는 약간 스카치 블루가 빠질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난파선에서 떨어진 보물상자 옆에서 분위기나 잡으면서 우리 구피들과 한잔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위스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 약간 위스키는 진짜 딱 이 감성이거든요. 예. 얘는 좀 분위기를 깬다, 그죠? 저도 한잔하기 전에 우리 구피들도 밥 한 숟가락 주겠습니다. 어, 구피들 굉장히 잘 크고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그냥 이 배관으로 쑥 넣어주면 돼요, 그냥. 음. 그렇지. 밥 물어. <laughs> 한잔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우, 좋아. 아, 이게 사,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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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로 그 상남자의 삶 아니겠어요? 어, 구피나 키우면서 위스키 한잔 하는 게 그것도 행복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고, 오늘 진짜 작품이 잘 나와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좋다.
혹시 여러분들 멍 때리는 게 뇌 건강에 굉장히 좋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도 몰랐는데 아, 이렇게 해보니까 정말 잡생각이 없어지면서 마음이 참 평화로워지더라고요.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요. 이렇게 해서 마초맨의 빈티지 가스통 어항과 선반 시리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초맨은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초! 아이, 멋있다. 후!